일반고 3등급 수시러.
지금 채점 중.
어?
야, 나 빨리.
올라왔어? 어. 아, 좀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야, 근데 다 가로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독서랑 이거 왜 틀렸어? 뭐야, 누구 거야?
야, 근데 가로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지금 세로로 찍지.
아니, 그냥 해.
어, 그냥 할게. 이렇게.
자.
아, 너무 소리 안 좋아.
자. 이게 3?
네.
야, 이거 더 틀렸잖아. 생각보다.
아, 진짜.
5.
응. 어.
아, 뭐야.
야, 보내주면 안 돼?
야, 평가원에 떴어.
그냥 내 핸드폰 화질 좋다.
아, 어. 아니, 몇 개 틀렸나, 지금? 틀린 거 알아?
어.
야, 이거 풀어봐.
아, 난리.
느린다. <laughs> 아니, 야, 너무 많이 틀렸는데?
괜찮, 수시잖아.
너무 많아. 정신 안 되겠다.
아, 나 컷이나 좀 빨리 떼면 좋겠다. 지금 불안함.
3, 1, 4, 4, 5, 3,
1, 5.
4. 아니, 원래 학원에서 풀던 건 나오는데.
뭐라고?
학원, 아씨, 야, 이걸 틀렸다고? 이걸 틀린, 야, 틀렸다. 1, 3.
아니, 그냥 한 번에 채점해, 외워서.
3. 여기서 나왔어요. 이거 틀렸던 거. 야, 너무 많이 틀렸는데?
하나 틀린 거야. 아니, 난리 좀 지금.
<laughs> 야, 이제 계산한다.
아니, 김채연이랑 같이 찍을 거야.
3, 5, 7, 9, 아, 11, 14. 야, 어떡해?
14,
17, 20, 아, 80이잖아.
20.
응, 3이다, 이거.
이거?
1번에 2, 5, 4, 2.
2, 5, 4. 김채연 조용히 해.
5, 야, 야, 1등급, 1등급.
아, 난리.
2, 2, 3,
2. 아, 못생.
야, 근데 공부 안 한 거 치곤 잘.
1.
야, 근데 나 진짜로. 5?
어, 5, 1,
5. 어, 못생.
아, 저거 1이냐?
응, 1, 응.
1? 아, 괜찮아.
2, 어,
2라고? 아, 구라치지 마.
4,
3한 거 같은데.
4, 5, 5.
5, 1, 7, 5, 29, 4.
1, 찍어서 맞았고. 7, 5, 응.
어, 이 새끼 계좌 15.
에이.
얘 개 잘하는데?
야, 근데 아까 수만이 그 사람 틀렸는데 13이라 그랬는데.
31,
30. 아, 개 아깝다.
5.
못생.
뭐야, 이제 확통? 5, 1, 5, 3, 4, 4.
1, 5, 3, 4, 4.
왜?
야, 이거 맞았어.
미쳤는데?
야, 야, 1등급, 1등급. 994.
994.
응.
994?
<laughs> 몰라.
야, 이거 더한 거는 2.5를 더한 거네, 0.5에다가.
어, 나 994 했나?
진짜로? 아, 나 994.
아니, 빨리, 빨리, 빨리.
야, 이거 틀렸어. 93이야.
못생.
응.
진행준.
2, 4, 7, 10,
공품역전인가?
13, 16, 19, 23, 고생.
난리.
23이라고 했냐 방금?
어.
27, 30, 33, 36, 38, 41, 야, 44, 47, 50, 54.
야!
야, 54. 야!
야, 54 미쳤는데? 야, 개쩐다.
야, 커리어 하이야.
야, 1등급이네.
커리어 하이야, 나 지금.
또 뭐 찍어야 됨? 다 찍은 중?
이제 다 찍어.
진해준.
1, 5, 5, 1. 자, 6부터 1, 5, 3, 5, 3, 1, 5, 3, 5, 3, 2, 1. 13번부터 4, 2, 3, 1, 3. 이렇게 다 맞았고.
어.
4, 3, 3. 아, 여기 나 떨리는데.
아, 짜지? <laughs>
3, 3, 4, 4.
오.
다행이다.
아, 나 틀린 듯, 저기. 두 개.
5, 1, 3, 5.
아, 난데.
내가 갖고 올게.
어. 그냥 빨리 갔다 오자, 난. 아니, 존나 웃긴데?
좀 빼기 나왔고요.
아니, 존나 웃긴데, 이거.
자, 냅두고 29번. 5번. 어, 틀렸고.
아, 맛있네.
어, 잘했어.
어, 어. 나 2번으로 다 찍었는데.
야, 나 이거 맞았어. 야, 김연도 이거 맞았네.
응. 맞아?
야, 맞았어.
미쳤는데?
두 개 찍은 건데 맞았어.
오, 야, 너 오늘 찍신 내렸나 보다.
야, 야, 진짜. 이게 수능 점수 좋아했을 텐데. 야, 이것도 맞았어.
오, 야. 몇 번 했냐, 5번이야?
1등급 노려도 되는 거야.
야, 빨리 좀 해봐, 너. 미쳤는데?
야, 너 미친 새끼야?
야, 너 뭐냐?
야, 너 미친 새끼야?
너 해봐, 너.
아, 이건 안 됐고. 안 됐고. 야.
미쳤, 야, 너 여기 다 맞았잖아. 그니까. 아, 존나 부럽다.
1, 3.
너 나랑 점수 바꾸면 안 되냐? 야, 너 하나 틀렸어, 그러면?
아니야. 무슨 소리야.
아, 그러네. 두 개 틀렸네.
5점?
2, 1.
89요.
야, 그냥 잘했네.
아, 진짜 이렇게 하는구나.
<laughs> 아, 난리. 너 이렇게 다시 한번 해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2, 3, 1, 2, 3. 4, 3, 5, 2, 3, 4, 4, 5. 2, 4, 2, 1, 5. 2, 2, 1, 4, 4. 3, 3, 4, 1, 3. 1, 5, 5, 3, 3, 5, 8. 5, 4, 4, 3, 2. 3, 5, 4, 2, 5. 에이씨. 5, 1. 응? 잠깐만, 씨발. 3, 4, 1, 3, 2. 2, 2, 3, 4, 7. 3.